아니 이거 불이 안 들어왔는데?
응? 아, 아니야.
여기 들었어 예.
응.
술은?
아, 술
어, 술 꺼내야 돼.
참이슬.
아까 대선 먹었으니까.
응.
아 먹을까?
응?
한 잔 먹을까?
야.
아우 써.
그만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벌써 한 병 먹었는데? 야, 훨씬 맛있어. 아까 산낙지보다.
음.
성게 먹어봐봐.
어.
맞지?
나 참기름하고 해가지고.
이게 더 맛있어. 된 것 같아.
음, 이제 그만해.
이거는 얼마짜리 노?
우리 진짜야.
음.
진짜나. 야, 비비라.
아, 그렇게 해놔야 되구나.
이래, 이렇게.
아, 그래요? 몰랐어요. 엄마야.
건배.
어메.
완전 기술자.
이렇게 된다, 내가.
오.
너무 급하대.
네, 멋있어요, 이거.
상여자다.
조개 놓기는 어디다 놓고?
저게?
저게 여기, 아, 저 여기 자리 비워둘게요.
어디? 그거 안 돼.
네, 크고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요거 해서 여기.
라면도 시켰어.
음, 잘다.
결정. 별 먹어. 이거 안 먹으면 치울까?
음.
전복 새우. 산낙지.
같이 맛있지?
네.
응, 낙지 맛있어.
이거 양념도 맛있대.
이 그리고 저희 라면도 하나 시켰는데. 어, 치즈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
응.
이거
익었다, 익었다, 익었어.
먹자.
보들보들해.
보들보들해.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이거, 어, 이거 한 번만 잘라줘. 되게 칼칼하다. 양념.
응.
고추 들어가고 이래서 그런가?
음, 맛있노?
와, 뜨거워, 뜨거워.
응, 이거 먹어. 아, 뜨거워! 야, 이렇게, 이게 되게 많이 남네, 양파 이런 게.
얘를 여기다 나무
먹을까? 내 입에는 감자 없고 버섯만 있어.
응.
네?
한 개가 한 개가.
한 개요.
한 개요.
맛은 낙지는 안 먹는데.
5대요.
먹을게요.
먹고 있어요.
아, 먹고 있어요.
또 이런 말 들으면 먹어야 되지.
그 서비스로
근데 맛있어.
나 먹어.
확실히 참기름, 들기름 이런 거는 직접 짠 그런 게 맛있다.
간도 맞고.
봐봐.
갔다 올게. 근데 이미 내한테 다 왔어. 성규야, 나는 배가 부른데.
맛만 봐.
이거 네가 먹으면 안 되냐?
어, 맛만 봐.
그리고 내 네가 내한테 물에도 해놓고 소주에도 해놨어.
맞나? 그대로 먹으면 돼. 맛만 봐, 맛만.
알았다.
먹고 줄까? 오케이. 3차 가자는데.
딴 거 먹자. 이거 먹기 싫어.
어? 한 입만 먹어, 한 입만. 내가 다 먹어주고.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맛만 봐, 맛만. 확실히 안 발라줘갖고 못 먹었구만. 발라줘야 되겠구만. 라면 맛있는데?
비가 옵니다. 앞치마를 둘러싸고 가고 있는데, 어 근데 이거 괜찮은데 약간 모자 쓴 거 같은데?
아니면
얼마?
아까 야 거기보다 싸다 씨발.
어.
야 그렇네.
어 이거 뭐고 신용카드 이렇게 넣노? 어 잠깐만.
야 이때까지 됐는데도 7,600원밖에 안 해?
이게 예열이 안 되는 차야.
에코 모드 해줘라 에코 모드.
아 eco mode eco mode야.
응.
나 에코 모드.
학원입니다.
어, 어, 맞아.
드라이브야 에코 바꿔야지 바꿔야지.
오씨, 이거 너무 나랑
천천히.
어 릴렉스.
예, 알겠어요.
어 좋아 좋아.
턱이 있습니다.
내가 차 박는 건.
술 안 먹고 운전하는 친구 최고.
걱정 마라, 성겨.
차로에서 오른쪽 3시 방향입니다.
그래 천천히 가면 돼.
첫 번째 출구입니다.
음.
별이 운전 잘하잖아.
장족의 발전이다. 별이가 운전을 하다니.
그럼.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줄이야.
별이는 다 잘한다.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약간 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쁘다 예뻐. 부산 너무 좋다. 야 별이 운전 잘한다. 오늘 영상은 부산에서.
구독과 좋아요.
와 근데 신기해 종이컵 한 컵씩 따르니까 이만큼 없어.
몇 병 샀는데?
네 병. 아니 먹고 남기면 내일 먹으려고. 내일도 또 먹어야 되니까.
오늘 많이 걸었네.
오늘 12,000보 걸었다고 뜨던데.
오늘 얼마 걸었어?
나는 14,770.
야, 니는 왜 같이 걸었는데 그러냐? 어이없네. 내가 지금 8km 걸은 걸로 나오니까.
나는 몇 킬로 걸었대?
니 이제 워치 봐야지.
니워치한테 물어봐야지.
워치.
궁금하다. 뭘 봐야 돼? 건강?
피트니스?
어, BTS.
활동?
그 링 있잖아. 무슨 링 채우기 나오는 그.
13,274.
많이 걸었네.
어, 많이 걸었네.
니 몇 걸었다고?
14,770?
나 12,000.
니는? 어, 내가 더 많이 걸었어.
니들은, 야, 그,
9.46km 걸었대.
어, 그래.
많이 했네. 열심히 했구만, 오늘. 야, 먹어도 살 안 쪘겠다, 오늘.
그럼, 그럼, 그럼. 다 소화됐지.
난 먹, 별로 먹지도 않았다.
응, 드세요.
빠졌지 않을까?
맞았지?
빠졌지, 빠졌지. 많이 걸었으니까.
오늘 열심히 했지.
내일도 많이 걸었네. 내일 뭐 먹냐, 그럼?
지금 로제 떡볶이 먹어야 된다. 아니, 초밥 안 먹고 낙곱새 먹을까?
뭐, 낙곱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내일.
먹어도 되지, 어.
내일 곱창 뭐 이거 먹으니까 생각 안 했는데 그냥 계속 꾸벅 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괜찮지? 나 좋아.
낙곱새 먹자.
광안리 본점? 어?
냄새 개 좋노. 어제 닭 먹었는데 난 닭을 너무 좋아하나.
아, 맞네. 어제 먹었구나, 우리. 뗄 수 있다, 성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 풀면 된다.
풀 수 있어.
아니, 아니.
나 풀 수.
아, 이거.
이게 뭐야?
우와!
아, 이거 네모.
그 이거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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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이벤트 해야 돼.
이게 그거다. 어, 어, 어. 리뷰, 리뷰. 오, 맛있겠다.
아 뜨거라.
양이 왜 이리 많냐?
그러니까 이거 뭐 이리 많노?
아, 뜨거워.
어 잠깐만 나 해- 잠깐만. 리뷰 이벤트 해야 돼.
음, 개쩔어.
뭐야, 위에 치즈도 하나 더 얹어주네? 왜 이래?
아, 후랑크 여기 있다.
원래 주는데, 기본으로.
이제 먹어도 된다.
내가 로제 그거 중국 당면도 추가했어.
아, 진짜 어쩐지 그래 저 있더라.
그래, 딴 거보다 이거부터 먹어봐봐. 같이 먹어봐. 성규야, 앞접시 줘봐봐.
응?
앞접시 <laughs> 컵이야.
어, 어 우리 앞접시 컵으로 하기로 했어. 매 맛있겠다 야.
아, 근데 로- 남자들은 로제 되게 싫어하던데.
와. 어 맛있던데? 나 로제 그 찜닭? 로제 찜닭 존나 맛있던데.
음,
맛있지, 두찜.
어. 어, 나 두 찜 먹었어.
두찜게 맛있지. 로제 닭발도 맛있는데. 음, 안 맵네.
음,
나 원래 매운맛 먹었나 보다.
음, 맛있네.
맛있는 소세지도 아니야?
음, 맛있다.
이게 그 내가 홈플러스에서 한 번씩 원 플러스 원 행사해가지고 소세지 산다 했잖아. 그 소세지 이거랑 맛 똑같아.
잔순빌 아이가 잔순빌.
음. 잔순빌, 잔순빌 맛있어. 잔순빌 그리고 세일 잘 안 해.
난 잔슨빌 아니고 아, 그 이름 뭐더라? 뭐 아무튼 째매난 소세지 있지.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 음!
너무 맛있다. 안 매워도 맛있네. 난 느끼할까봐 매운맛 시켜 먹고 했었는데. 잘 먹어야겠다.
맛있네. 맛있네.
나 맨날 세트로 이렇게 먹거든.
찍어 먹으면 존나 맛있겠다, 야. 욕하면 안 되는데. 음.
뭘, 뭘 먹으면 안 돼?
욕하면 안 되는데.
아, 왜?
너 국 담가 먹어.
어?
난 어, 떡볶이 어묵을 안 먹어서.
아, 나도 어묵 안 먹어.
나는 어묵만 먹는데. 나 어묵만 먹어.
음!
떡 안 먹어.
딱이다.
응, 나 어묵만 먹거든.
다음에 엽떡 시켜 먹어야겠네.
떡볶이. 떡볶이.
근데 엽떡 너무 맵잖아.
그 착한 맛 있잖아. 순한 맛?
응.
안 먹어봤다, 한 번도 태어나서. 근데 엽떡 너무 먹고 싶다.
먹자.
안 먹은 지 몇 년 됐어.
엽떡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너무 맵다고 해가지고.
나도 안,
태어나서?
응.
나 먹어는 봤는데
너무 맵다고 해서 안 먹었지. 애초에.
중국 당면 개 맛있노.
음.
이 이거 이 우동이야? 이거보다 뭐 이거 음, 이거보다 우동 아 저거 중국 당면 더 맛있다.
밀떡. 우리는 지금 오늘 살 빼고 있는 거야.
음, 운동 존나 열심히 했다 오늘.
그래.
40분 걸어 내려왔다.
링을 꽉 채운 적이 처음인 것 같아.
아, 진짜.
응.
한 번도 채운 적이 없어.
근력 운동에도 뭐 짝짝 안 차던데?
칼로리 하루에 얼마 해?
그게 뭐야?
칼로리 소모
칼로리 설정할 수 있어. 나는 근데 운동할 때만 적었어.
몰라. 그게 뭔데?
나는 400, 400 해놨어.
400?
응.
나 700 하거든? 근데 원래 내가 1100이었는데 내려 낮췄어.
아, 진짜. 최소, 최소 400.
얼만데?
얼만데? 얼만데?
기다려봐라. 내가 봐줄게.
어. 니 얼만데? 어, 어.
560. <laughs> 이제 붙여서 써라.
아, 아 560을 했는데 560보다 더 했다 내가 운동을.
원래 690 했어.
음.
근데 690 해도 밥 뜨거운 게 아니야?
그지?
근데 니는 탄수화물 안 먹으니까 잘.
탄수화물 오늘 좀 오늘 그래도 먹었는데?
근데 이거, 이거 먹는 걸로는.
근데 저거는 순수 순수 운동으로 뺀 거니까 기초대사량도 포- 포함해야지.
그치, 그치.
그럼 2000이 넘지.
그럼.
오늘 살 안 찐다.
운동 안 해도 돼. 운동했네.
한 거지.
어, 운동을 한 거지.
운동 존나 빡시게 한 거다.
어 유산소.
그럼, 그럼.
주말 유산소 데이.
소주 먹으러 간다고 요즘에서 열심히 했지. 뛰어갔다 이거.
아? 아 그래서 높나 봐.
그까지는 안 해줄걸.
어, 그렇게까지
응.
아,
얘가 뭐, 어, 뛴다고 그렇게
디테일하진 않아.
음, 뛰어도 걷는 것처럼 체크하는 건가?
되진 않아. 그거를 그냥 걸음수로 파악해. 내가 움,
계단을 좀 다녀서 그런가 보다.
응, 그럴 수도 있지. 너무 덥다. 어, 왜 이렇게 덥노?
나도.
어.
내가 에어컨 틀었는데 18도로.
이 18도 아닌 것 같은 느낌 안 드냐?
그래. 와 이거 뭐 잘못됐다.
창문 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아 미안.
김밥도 사왔다.
응?
김밥.
편의점.
음, 왕김밥 봤어?
참치김치 김밥.
잘했어.
뭔가 맛있어 보였어. 만졌는데 말랑말랑하더라고. 꺼내놓을까?
꺼내놓을까? 아니 내일 아침으로 먹는다며. 아 지금 먹으려고?
아, 저 말랑말랑한 거 보여주라. 바- 벌 만져봐봐.
아니 김밥은 당연히 말랑말랑해야 되는 거 아이가?
맛있을 것 같다, 아니야?
그치, 알찬 한 줄. 좋아, 좋아.
원래 김밥 김밥은 말랑말랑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그래? 난 편의점 김밥 별로 안 먹어봐서.
진짜.
진짜, 진짜 안 먹어봐서 잘 몰라.
뭔데 이거 왜 이렇게 기노?
긴 거 가져가.
알았다. 잘 먹을게.
응.
들었나? 역시 몸에 안 좋은 게 존나 맛있어.
응, 너무 좋다.
안 좋다.
의지가 있어.
칼로리가 2000이란다. 씨발. 니 오늘 하루 종일 해도 2000 못 뺐는데.
숨 쉬고 자면서도 칼로리가 소모돼. 말하는 것도.
그거 소모해도 2천이 안 넘는다.
그래. 니 오늘 신나게 걸었는데도 야 700칼로리도 안 되는데.
내일 건다.
내일 아무것도 안 먹어야지 뭐.
응? 내일 낙곱새. 그것도 살 안 찐다.
음,
낙지랑. <laughs> 낙지랑 새우다.
그래.
다이어트, 그래, 다이어트 음식이지, 그거.
다이어트 다이어트지.
난 밥도 많이 안 먹는다.
그래 그게 중요한 거지. 밥을 안 먹잖아.
내 밥 3분의 1 네가 먹어라.
아니 왜 내가 더 먹노?
얘는 기초대사량이 내보다 높잖아. 너 패키지 여행이래.
나 패키지 여행 한 번도 안 가봐서 가보고 싶어.
나도
나도 가보고 싶어.
재밌어, 근데.
응 재밌을 것 같더라.
그냥 따, 따라다니기만 하면 돼.
어 오늘 그거 보니까 재밌어 보이더라고 나는.
편하잖아.
응.
응. 근데 머리 쓰기 싫어.
여기 오세요 하면서 이거 먹으세요 하면 와 맛있네 하면서
저기 패키지로 갈까?
몽골? 몽골, 몽골에서 별, 별 보는 거 되게 저거잖아.
몽골에서도 오로라 보인대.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거 진짜 많이 물어본다는데?
우와.
나도 오로라 보고 싶어.
나도.
아니 진짜 그 저거도 별이.